십사 대 이. 이게 람머스인가? 야야, 진짜 이겼다. 이거 진짜 이겼어. 오. 오. 어, 땄다. 나이스. 와, 개잘 버티네. 아, 너무 아깝다. 소라카, 어? 와, 개말도 안 된다. <laughs> 진짜, 씨. 저걸 다 산다고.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나쁘진 않아. 아, 까비. 아, 이거 또 사네. 어? 아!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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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나이스. 이게 질펠리오스지. 아이고, 어, 어? 어! 어! 제발! 제발! 나이스. 궁이찌롱. 잠깐만, 나 근데, 어? 어? 폭탄 배달! 나이스. 이거 개 나쁘진 않았어. 대박. 대박, 초대박, 박바라박박박. 어, 이게 안 맞아? 공오초인데. 이거 한번 찍어줘야 돼, 꼭. 그렇지. 궁 쿨일 때 이거 꼭 찍어줘야 돼. 왜 와이. 꼭 죽고 나서 질리언 궁이 돌아있는 걸 보기 때문에 질리언 궁이 오지게 핑이 찍힙니다. 궁 안 써줄, 안 써준 줄 알고. 그런 불상사를 조금이라도 막기 위해서 미리 핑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쿨 타임일 때. 에, 노플이잖아. 아이고. 잡았고. 걸렸고. 아, 나이스. 죽었고. 잡았겠죠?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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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고. 완벽하다, 완벽해. 십사 킬 중에 십이 킬 관여. 잡았죠? 질펠리오스.
너무 완벽하고. 어어어 뭐야, 나한테 안 쏘네? 살았고. 와, 앞에 개센 거 봐. 이속 주고. 알아서 잡겠죠 그럼. 나이스. 끝났죠? 그냥 완벽했다. 그냥 완벽했어. 그냥 미친 서포 차이. 클라스. 돌았나? 건방지게. 미안. 미안. 어딜 도망갈라고. 와, 스턴 대박. 와, 이거 개지렸죠, 개지렸죠. 고뇌님 방송 보고 질리언만 해서 아이언에서 풀 닦았다고요? 와, 아이언에서 플레를 레전드. 가자. bottom에 이렘 로밍 맞아라. 플래시 뺐다 이거. 어, 잡았다. 나이스. 이게 바로 bottom 차이. 뭐야 이거. 개꿀잼 몰카냐? 잘 잡아. 나이스. 이러면 개이득이에요. 와씨. 간다잇. 안 간다잇. 서포 차이. 서포 차이. 아 아 아 아 아 아. 미안. 어, 뭐야 이건 또. 미친 로밍, 미친 로밍, 미친 로밍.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응, 턱도 없고. 클라스. 내일 학과 시험 있다고요? 아우, Gotube 보셔가지고 아마 잘 보실 거예요. 지금 공부하는 것보다 Gotube 보는 게 성적 더, 더 잘 올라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공부한다? 오히려, 오히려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거 오히려 그 기억 합쳐져가지고 성적 더 잘 안 나옵니다. 지금 약간 이렇게 릴렉스 하면서 마음을 비우면은 오히려 더 잘 나와요. 저분이 진짜 똑똑하신 분이네. 고뇌님 덕분에 질리언으로 다이아를 찍었다고요? 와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와, 스턴. 와, 초대박. 와, 나 오늘 무패야, 오늘 무패. 오늘 다 이긴다. 사 연승. 오, 우리 팀 미드 정글 부캐듀오네. 람머스 달라고? 람머스 달라고? 맞아? 이분 람머스 most one이긴 합니다. 자, 과연 질머스 bottom 듀오 저 난생 처음 해보거든요 지금. 근데 이분도 람머스 most one이라서 뭐 믿음직스럽긴 한두 번 해본 건 아닌 것 같아. 딱 말하는 거 보니까 뭔가 좀 많이 해본 듯한 느낌. 약간 자신감이 있어. 말해서 람머스 원딜 주세요. 자신감이 있었어. 말해서 느껴졌어. 난, 난, 난 느꼈어. 그걸, 그걸 느끼네. 속보. 이 와중에 상대탑 슈퍼 계정 심지어 이 승 이 패 중. 다이아 승격전 이 승 이 패 중. 죄송합니다 슈퍼 계정님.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잠시 플래티넘에 좀 더 계셔야겠습니다. 뭐 한 판 떠? 한 판 떠? 야, 딜교 나쁘지 않아 지금. 딜교 나쁘지 않아. 어우, 이지 반피. 어우 어우 어우. 아이고 아이고. 에, 괜찮은 거야? 아이고. 어? 야, 잠깐만. 미드 개망했잖아. 뭐야, 저 못 땄어. 오, 겁주기. 오, 겁주기. <laughs> 겁주기. 야, 왜, 야, 왜 다 터지냐 우리 위에. 질머스가 또 캐리를 해줘야겠는데? 어? 건방지네 진짜. 아이고. 건방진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칠 대 영이라 나쁘지 않아. 칠 대 영. 팔 대 영 나쁘지 않아. 제가 얼마 전에도 딱 칠 대 영에서 역전했었거든요. 구 대 영. 흥미진진하네요 아주. 게임 재밌네. 게임 너무 재밌어. 아유, 구 대 떡은 뭐 떡을 치고도 남지. 야야야. 서포차 이. 어? 와, 저게 살아? 말이 되나 저게? 오케이, 십일 대 영. 오케이. Not bad, not bad. 사실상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말, 말할 수 있죠. 십일 대 영. 가볼까? 아야. 제발 따자. 아, 힐, 씨. 나이스. 이거 약간 조진. 오, nice top, nice top. 와, 저걸 살린다고? 실화야? 십사 대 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가자. 가지 말자. 탈로나 제발. 나이스.
오, 오. 람머스 진짜 빽 빠꾸 없네. 어, 나이스. 야야야야야, 다 따랐어, 다 따랐어, 다 따랐어, 다 따랐어, 다 따랐어. 고작 구 킬 차이. 십이 킬에서. 일로와, 일로와. 아, 왜, 왜 못 걸었어? 왜 못 걸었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 야, 위협 좋아, 위협 좋아. 피하고. 어, 아니, 미드 차이 뭐야? 하, 우리 미드 정글 너무 말리, 너무 많이 말렸다, 이거. 아, 이런. 아, 살았다. Nice, nice, nice. 살았고, 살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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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고. 죽었고. 야야야, 이거, 이거 아닌데, 이건? 어라? 야, 할만해, 할만해. 다시 십이 킬 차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 십사 대 이보단 이게 더, 이게 더 나아, 그래도. 우리, 우린 칠 킬이라고. 오, 람머스, 람머스. 오! 졌네? 오! 아, 가시가 붙었어, 라, 람머스. 야, 씨. 이게 람머스인가? 아니, 이 렙 차이, 이 렙 차이를 이기네? 오, 나이스! 오! 야, 야, 진짜 이겼다, 이거 진짜 이겼어. 야, 다 왔다, 진짜. 구 킬 차이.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티, 어, 어, 아, 아, 아. 야, 뭐야, 야, 야, 왜 우리 또 다시 십일 킬 차이야? 왜 우리 좁혀지지가 않지, 왜? 이상하네. 분명 좀 따라간 것 같았는데 또 십일 킬 차이네. 이거 피들 대박 터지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 어, 괜찮냐, 이게? 조졌는데? 어? 어? 야, 십오 킬 차이. 나쁘잖아. <laughs> 나쁘잖아, 나쁘잖아. <laughs> 서렌 두 표 나쁘잖아. 야, 살로스 이거 킬드 깔끔한 거 뭐냐, 이거. 피했고. 나이스. 끌어들임, 끌어들임, 끌어들임. 근데 난, 난, 난 왜 노어시냐, 근데? 야, 됐다. 이거 진짜 역전의 발판이야. 이거 살로스 이거 십 킬 영 대 끊었거든요, 이거. 이거 진짜 역전의 시발점. 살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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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고. 죽었고, 죽었고, 죽었고. 나쁘지 않아. 십육 킬 차이. 나쁘, 나쁘지 않아요. 십육 킬 차이의 바론. 거기에 삼용. 사실 살짝 나빠. 어?
야, 이거 살 것 같은데? 와, 이젠 이젠 나쁘다. 아, 까비. 할 만큼 했다, 할 만큼 했어. 그래도 우리 열심히 한 람머스님 유쾌한 팀워크 드리겠습니다. 유쾌, 유쾌했어 우린.